오 분 인문학. 어, 좀 무겁죠? 지옥의 전쟁 반성의 기록. 꼭 얘기해보고 싶은 주제였어요. 그리고 아, 정말 대단한 책이다. 개인적으로 이 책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인사이트를 얻고 좀 괴롭기도 했던 책인데 뭐냐? 징비록이라는 책이에요. 류성룡, 서애 류성룡, 아주 유명한 조선시대 때 명신이죠. 그분에 대한 얘기 좀 뒤에 가서 하고요. 이것도 이제 출판사 서해문집에서 나온 오래된 책방 시리즈에서 제가 갖고 와봤어요. 징비록 관련 서적은 사실은 서해문집 말고도 뭐 의류문화사라든지 몇 곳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요 시리즈를 봤기 때문에 요 시리즈를 추천하는 건데 상당히 좀 잘 나왔더라고요. 자, 요거는 무슨 내용이냐? 임진왜란과 관련된 얘기예요. 별일이 없다고 안전한 것은 결단코 아니다. 이거 제가 만들어 온 말이에요. 임진왜란 일어나기 직전까지 별일이 없었어요. 우리나라에. 이백 년간의 장기적인 평화기였었죠. 물론 이제 뭐 계유정난, 뭐 어떤 그런 왕자의 난 같은 집권층 내부, 내부에서의 충돌은 있었지만 그래도 이백 년간 우리 역사에 보기 드문 평화기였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곧 안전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 임진왜란 때 입증이 됩니다. 자, 유명해요. 일본이 전국시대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전쟁이 일어날 것 같다 하니까 동인과 서인이 직접 사람을 파견해봐요. 서인, 전쟁이 곧 일어날 것입니다. 갔던 이제 황인길이라는 사람이 와서 보고를 하는 거죠. 같이 갔던 동인의 김성일이가 뭐라 그러냐? 안 일어납니다. 막 싸워요. 싸우는데 당쟁에서 그 당시 동인이 우월했기 때문에 서인이 패배하고 안 일어납니다라는 말이 이게 먹혀요. 근데 문제는 뭐냐? 사실 일어날 수 있지만 일단은 당쟁에서 이겨야 합니다. 이게 배경이에요. 왜 그러냐? 징비록을 읽어보면 그 당쟁 막 논의를 거, 를 끝난 다음에 김성일을 류성룡이 부른 다음에 야 진짜 안 일어나는 것 같아? 라고 물어보니까 아니요 위험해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왜 그렇게 얘기했어? 아 서인한테 이겨야 되지 않습니까? 딱 이렇게 가는 거예요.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동인이 승리합니다. 동인의 승리의 결과가 뭐냐? 성곽 보강을 중지하고 모든 전쟁 대비를 포기하라. 요거예요. 실제로 어, 이 전쟁 위험이 계속 느껴지니까 많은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제 동인이 정파에서 승리하는 그 순간 선조의 명령에 의해서 모든 전쟁 준비가 딱 올스톱이 되는 거예요. 군부의 오만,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주 잘못된 모습이 나오는데 당시 이제 육군 장군이었던 신립 이일 같은 사람들이 이 당시 어떤 그 정계를 주도하는데, 이 군부를 주도하는데 말도 안 되는 계획을 세워요. 해군을 없애고 육군을 통합하라. 그러니까 수군과 육군이 있으니까 수군을 다 육군에 통합한 다음에 그냥 일본에 건너가서 일본 본토를 먹어버리자라는 말도 안 되는 계획을 세워요. 근데 이게 실제로 통과가 되려고 그래요. 생각해보세요. 아니, 해, 수군이 없으면 일본까지 어떻게 갈 것이며 일본의 수군을 어떻게 대처할 거예요? 전혀 말도 안 되는 상상의 어떤 전략과 계획이 이 유통이 된다는 거예요. 심각한 문제인 거죠. 어, 이 당시 더 심각한 정세가 있어요. 조선은 여전히 국가의 군사 시스템을 보면 고려 말의 왜적을 대비하기 위한 진관체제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왜적은 뜨문뜨문 필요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특정 지역을 막 와서 약탈한단 말이에요. 그거에 대비하기 위해서 조선은 이백 년간 진관이라고 해서 지역 단위 방어체제로 국가 방위 시스템을 만들어놨거든요. 근데 문제 뭐냐? 이렇게 우리가 이백 년간 편안하게 흘러오는 동안 일본 내에서 무로마치 막부 이후에 오닌의 난이라는 사건을 겪고 나서 전국시대라는 어떤 심각한 쟁패 시대로 들어가면서 여기서 어마어마한 어떤 질적 변화를 보여요. 뭐 일본사 좀 아시는 분들은 오다 노부나가, 도쿠가와 이에야스, 토요토미 히데요시 얘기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조총을 비롯해서 전국 단위의 전쟁 준비가 완료가 됐고, 그중에 특별한 일화지만 뭐, 뭐 오다 노부나가 같은 경우는 나가시노 전투에서 보면 이렇게 소총 같은 것도 조총의 배열을 잘해서 연발 발사체 같은 거 만들면서 자기보다 몇 배 이상의 기마병력을 부산해내는데 엄청난 기술혁신이 일어나거든요. 나중에 이제 그건 또 다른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전쟁이 시작됩니다. 계속 졌어요. 뭐 부산에서 서울까지 올라오는데 보름 정도밖에 안 걸렸고요. 다시 평양을 뺏기는 데까지 한 달밖에 안 걸려요. 그 무슨 얘기냐면 저쪽 정말 우리 한반도 남부에서 한반도의 중심부까지 중심부를 점령하는 데까지 일본군이 한 달밖에 안 걸렸다는 얘기는 도대체 우리가 무슨 대비가 돼 있었냐는 거예요. 뭐 전투가 있었겠지만 그 전투는 유효하다, 전투라고 부를 수가 없다는 거죠. 신각의 비극 이야기가 이 책의 좀 핵심적인, 그 핵심적인 내용이기도 하고 제가 굉장히 충격을 받았던 내용인데, 수도방위 사령관 김명원이가 도망을 가요. 서울, 한성, 서울을 지켜야 되는데 무서우니까 내빼는데, 내빼면서 자기 밑에 있는 애들 데려가려고 하니까 이 김명원의, 쉽게 말하면 이제 부하죠. 이제 부사령관격인 신각이 반대예요. 아예 안 된다. 지켜야 된다. 이거, 이거 여기서 안 막으면 어떻게 막냐 하면서 명령을 불복종하고 서울을 사수해내고 최초의 의미 있는 승전을 신각이 거둬요. 근데 문제 뭐냐? 김명원의 말만 들은 선조가 상관의 명령을 거부했다. 어? 이제 뭐야? 이 뭐라 하더나 그 어떤 명령 불복종은 이건 아니다. 군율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면서 신각을 참수하는 명령을 내려요. 그러다 조금 지난 다음에 신각이 승리를 거뒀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부랴부랴 신각을 살리라는 파발을 보내요. 근데 문제 뭐냐? 이미 그 파발에 도착했을 때 신각을 처형을 당했어요. 임진왜란 그 힘든 기간 동안 어, 숱한 어려움 속에서 최초의 승전을 거둔 신각은 우리 손에 의해서 참수를 당했어요. 하, 이게, 이게 과연 전쟁인가? 왜 이런 전쟁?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이렇게 몰락하는 전쟁을 했어야만 됐는가라는 것이 징비록에 담겨있는 심각한 주제들이, 물론 이외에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담겨있어요. 징비록이라는 책은 서애 류성룡이 쓴 사찬 역사서예요. 그러니까 개인이 작성한 임진왜란에 대한 기록이에요. 당시 임진왜란 당시 좌의정을 비롯해서 중요한 역할을 다했었고요. 명나라 군대의 원조를 받아내는 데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었고, 특별히 이제 이순신을 등용해서 수군 쪽에서 어떤 빛나는 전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전거를 마련한 것도 류성룡이에요. 그러니까 류성룡이란 명신이 있었기 때문에 비록 전쟁 자체를 원천봉쇄하지 못했지만 전란을 수습하는 데 굉장히 큰 공을 이분이 세우게 된 거죠.
어, 근데 이제 그분이 직접 보고 겪은 이 사찬 역사서의 어떤 징비록을 보고 있으면, 아, 참 답답한 생각들이 가득하고 우리 사회로 이제 질문이 돌아오게 되는 거죠. 과연 우리 사회는 현재 뭐 전쟁이 있진 않지만 안전한 사회인가? 그 안전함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사회는 어떠한 건강성과 지속성을 유지하고 있는가? 라는 것을 돌아보지 않는 한 부지부식간에 심각한 역사의 위기가 다가왔을 때 우리는 아무런 대응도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것들이죠. 그런 것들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옛날 책이긴 하지만 정말 재밌고 분량 좀 얇거든요. 굉장히 좀 흥미롭게 볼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